俺の全てを奪った女。だから復讐することにした。
회복술사의 재시작, 2021년 TV 애니에서 최고의 논란의 작품, 아니 지금까지 TV 애니 통틀어서가 아닐까 싶은데요. 국내와 해외를 막론하고 참 논란의 작품입니다. 보신 분들도 많을 테고 보다가 내용이 참 그래서 중간에 시청 중단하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제가 최근에 재밌는 영상 하나 봤는데요. 회복술사의 재시작 작가가 어느 해외 애니메이션 유튜버와 직접 대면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영상은 20분짜리로 앞뒤로 intro outro 해가지고 인터뷰 내용은 한 15분 정도 될 텐데요. 이게 내용이 참 재밌더라고요. 이 영상은 인터뷰 풀 요약은 아니고요. 보면서 재밌었던 내용이랑 개인적으로 의문이었던 부분이 해소가 된 내용을 좀 일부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해외에서도 이 인터뷰 영상이 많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인터뷰는 일본어로 진행이 되었으며 영어 자막 처리가 되어 있으니 직접 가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작가가 왜 저렇게 기괴한 모습으로 나왔을까 궁금하실 텐데요. 인터뷰 진행자가 가장 먼저 물어본 내용이기도 합니다. 작가는 이미지 메이킹을 위해 저렇게 나왔고 원래부터 여우를 상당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트위터의 사진도 여우로 되어 있고 자기 작품에서 여우 관련된 캐릭터가 필수적으로 등장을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역할도 주연급으로 준다고 하네요. 그런데 넌센스로 자신이 그렇게 원했던 애니화가 하필 작품 중에 회복술사는 여우가 나오지 않았다고 그러네요. 2기가 나온다면 여우 캐릭터가 나올 것이다 라고 하네요. 원작에서도 여우 캐릭터가 있긴 합니다. 그리고 2기 방향에 대한 내용은 노코멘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직 확실하게 결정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언급은 하지만 결정이 됐다 라고는 얘기는 안 합니다. 작가에 대한 얘기도 있습니다. 작가가 정말로 계산적이고 천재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일단 작가는 글쓰기와는 전혀 연관이 없는 이과 출신의 사회생활도 IT 업계에서 일을 했다고 합니다. 글쓰기는 중학교 때부터 라노벨을 읽어왔고 취미로 글을 꾸준하게 써왔다고 하는데요. 투고 사이트가 생겨서 투고로 시작한 뒤로 출판사에서 연락을 받고는 뭐 지금의 사람이 되었겠죠. 재능도 있는 것 같고 천직이 아니었나 싶네요. 회복술사를 쓰게 된 계기는 그 당시에 나온 작품들을 자신이 볼 때 복수의 깊이도 얕고 내용도 짧고 결국에는 하렘 치트 최강 그런 내용들이라서 나라면 이거보다 더 심하게 잘 쓸 것 같다 라고 해서 철저하게 계산적으로 매출이 많이 나오는 쪽으로 이야기를 썼다고 합니다. 도박이었다고 표현을 하더군요. 내용에서도 작가의 계산적인 포인트들이 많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TV 방영 애니치고는 상당히 하드코어한 작품인데 이게 또 성인 애니로 치면 하드한 편도 아니거든요. 예를 이렇게 들었지만 그 애매한 경계를 잘 분석해서 내용을 잘 짰다고 합니다. 너무 하드코어하면 특정 계층만 보게 될 거고 너무 약하면 재미가 없죠.
그 예로 논란의 2화에 대한 내용을 약간 언급을 했는데요. 여주인공의 손가락 고문 장면에서 더 심하게 할 수도 있었지만 딱 그 정도까지가 본인의 계산상에 적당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인터뷰 진행자가 회복술사의 시청자 성비에서 여성 시청자 비율이 꽤나 높았다고 합니다. 이건 대체 왜 그럴까에 대한 얘기도 했는데요. 이거는 제가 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직접 한번 보세요. 그리고 홍보 차원이기도 하면서 언급을 했는데요. 2021년 방영 예정 애니 중에 세계 최고의 암살자 이세계 귀족으로 전생하다 라는 작품도 회복술사의 재시작 작가 츠키요 루이의 라노벨 원작 두 번째 애니화라고 합니다. 어떤 내용일지 기대가 되는군요. 인터뷰를 보고 나서 회복술사에 대한 여러가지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 작품 자체가 철저하게 매출을 위해 만들어졌고 그걸 또 매출 냄새를 맡고 애니화를 했고 실제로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으니 일본 애니 시장의 무서움을 느꼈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